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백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일들로만 하루를 채우는, 어, 저를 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먼저 가볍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제가 자는 자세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베개가 맞지 않는 건지 일어나면 목덜미가 항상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뻐근한 목 주변과 굳은 부위를 위주로 가볍게 몸을 풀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침구를 정리합니다. 저는 침구 정리를 안 할 때가 많은데 이렇게 침구 정리 같은 작은 목표 한 가지를 설정하고 해내는 게 아침 루틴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둔둔이 안녕. 잘 잤어?
오늘도 귀여운 둔둔이.
잘 잤어? 기분 좋아요?
다음으로는 집안의 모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킵니다. 덥긴 하지만 날이 맑아서 환기하기에는 좋은 날씨였어요. 제가 아침마다 꼭 하는 일이 있는데 바로 향 피우는 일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매번 다른 종류의 향을 피우는데 이날은 활기를 돋울 수 있는 싱그럽고 달콤한 향의 스틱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는 간단하게 아침을 좀 먹어야겠죠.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도 아침에는 뭘 많이 못 먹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뭐 요거트, 시리얼, 과일 정도를 먹습니다. 보통은 아침에 커피를 꼭 함께 마시는데 이날만큼은 커피 대신 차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차는 운남 홍차입니다. 커피 대신 아침을 깨우기에 딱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처음 우린 물은 찻잎을 깨운 뒤에 버리고요. 두 번째 우린 물부터 마십니다. 사실 저도 이제 막 차에 재미를 들여가는 중이라 좀 서툴죠? 처음에는 차 맛도 잘 구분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종류별로 차를 먹어볼 수 있는 샘플러 키트가 있어가지고 하나씩 야금야금 먹어보면서 맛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인센스 스틱이나 와인처럼 시간에 따라 기분에 따라 골라 마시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요즘 아주 관심이 가요. 저렇게 막 차 주전자도 사 모으고 있고요. 자, 몸과 마음을 깨우고 이제는 일을 좀 해볼까요?
이 층 진짜 너무너무 덥네요. 체감 온도 거의 사십 도입니다. 지금 촬영 하나 했는데 등줄기에서 땀이 엄청나네요. 얼른 내려가서 수분도 보충하고 조금 시원한 바람을 쐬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마친 후에는 각종 메일에 회신을 하고 또 이런저런 업무들을 봅니다. 가장 많이 시간을 들이는 일은 역시 편집입니다. 보통 오전 시간은 이 편집만 해도 훌쩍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그나저나 제 책상위가 상당히 너저분하네요. <laughs> 새삼스럽게 좀 부끄러워집니다. 자, 이렇게 오전 시간을 보내고 나면 또 금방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에는 간단하게 무화과 호밀빵과 샐러드를 먹기로 했어요. 제가 요즘 이 무화과빵과 제철 과일에 빠져 있어서 아주 열심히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일하다 보면 점심을 잘 거르거든요. 주로 밤에만 뭘 먹는데 아, 이걸 좀 고쳐야겠더라고요. 굶다가 먹으니까 밤에 자꾸 폭식도 하고 또 인스턴트 음식을 자꾸 먹고 그래서요. 이렇게 건강한 음식들을 차린 후에 아까 만들어서 식혀둔 홍차도 한 잔 더 곁들입니다. 둔둔이가 어, 제 샐러드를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소소한 한 끼지만 이날 이렇게 점심을 챙겨 먹고 나니까 확실히 야식 생각이 좀 덜 나더라고요. 다이어트하거나 식단 조절할 때 왜 그렇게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으라고 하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참, 혹시 눈치채셨나요? 제가 식사를 하면서 핸드폰이나 티비를 전혀 보지 않고 있죠. 식재료의 맛을 느끼면서 감각을 느끼면서 명상하듯이 먹는 게 오늘 또 하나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날이니까요. 자, 식사를 마쳤으니 다음 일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 하루 종일 브이로그 찍는 중에 어, 마침 또 택배가 <laughs> 도착해가지고 어, 온 김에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판사에서 보내주신 택배가 있고 제가 주문한 택배가 있거든요. 얼마 어, 주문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출판사에서 보내주신 택배 먼저 볼게요. 편집자의 세계예요. 되게 신기하다. 편집자를 이렇게 다룬 책이 있었나요? 제가 최근에 편집자분들한테 굉장히 매력과 신뢰를 느끼고 있거든요. 어떻게 알고 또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번에는 제가 산 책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왔어요. 책 진짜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제가 뭐 나오기만 하면 바로 사는 책입니다. 유유출판사의 말들 시리즈. 이번에 이다혜 작가님의 여행의 말들이라는 책이 나와가지고 제가 요거는 나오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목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목이 너무 좋아서 그냥 주문했거든요. 이것 보세요. 그만두길 잘한 것들의 목록. 너무 예쁜 거예요. 세상에 그만두길 잘한 것들의 목록이라니. 그래서 어, 너무 인상 깊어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전혀 정보가 없는데 바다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 서현우 작가님의 책이네요. 이건 한번 읽어보고 후기 전달드릴게요. 그리고 사실 이 책을 주문하느라 이 책들을 주문했죠. <laughs> 박연준 시인님의 신간 산문집이고 쓰는 기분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표지도 너무 예쁘고 뒤에 시와 산책의 한정원 작가님이 또 추천사 써주셨어요. 음, 빨리 읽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책, 이거는 정여울 작가님 책 끝까지 쓰는 용기라는 책입니다. 글쓰기 수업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따뜻한 느낌이기도 하고 표지가 제가 요즘 글 쓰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사봤습니다. 그래서 모두 에세이네요. <laughs> 이렇게 산 책 네 권, 그리고 오늘 선물로 받은 이 책 한 권까지 이렇게 다섯 권의 새 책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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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장을 정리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책이 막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지금 보면 더 이상은 더 쌓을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드디어 미루고 미뤄오던 일 층 책장 정리를 합니다. 이 책장에는 주로 어, 제가 자주 꺼내서 참고하는 책들, 뭐 빠른 시일 내에 읽을 예정인 책들, 또 최근에 받거나 구매한 책들을 모아둡니다. 저는 책을 손에 잡히는 곳에 막 쌓아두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끔 날을 잡아서 정리하지 않으면 정말 대혼란의 도가니 속에서 지내게 됩니다. 네, 요렇게 대략 정리가 되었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미학에 관련된 책들, 그리고 요즘 읽는 책, 제가 글쓰기 할 때 참고하는 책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읽고 싶은 외국 소설, 그리고 한국 소설 이렇게 모여 있고요. 밑으로 가면 인문 책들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인문에서 이제 에세이로 결이 바뀌기 시작하죠. 이쪽으로 가면서 한국 에세이로 넘어가기 시작하고요. 마지막 서가에는 무조건 두껍고 읽을 때 오래 걸리는 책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돈키호테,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불안해서 이런 거 넣어놨고요. 옆으로 가면 제가 자주 참고하는 명리, 뭐 불교 철학 이런 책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책상 정리가 아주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laughs> 저녁을 먹습니다. 정말 눈 깜짝하면 식사 시간이 다가오네요. 밥만 삼시세끼 해먹어도 하루가 다 간다던 얘기가 정말이었어요. 오늘은 비지찌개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제가 가능한 한 비건 식단으로 끼니를 채우려고 하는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이 많은 두부나 비지 음식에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저녁을 차려서 먹은 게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저는 요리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뭐 아주 간단한 조리 정도만 해서 먹는 편이거든요. 그게 간편해서 좋긴 한데 확실히 식단의 다양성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손이 많이 가더라도 직접 준비해 봅니다. 얼마 전에 감자전을 해먹고 감자랑 양파가 좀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도 이렇게 훌쩍 볶아줍니다. 간단하고도 맛있는 반찬이 되죠.
갓 지은 현미밥도 <laughs> 요렇게 잘 됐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저녁 식사를 해봅니다. 제가 만든 음식이지만 참 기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나는 요리를 싫어하지만 못하지는 않는다. 속으로 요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도 핸드폰이나 티비는 보지 않습니다. 어색할 것 같지만, 어, 굉장히 편안하고 좋아요. 이렇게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마쳐보았습니다. 저는 식후에 무조건 뭔가를 마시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차를 준비합니다. 어젯밤부터 냉침해둔 쑥차가 있었거든요. 맥파이앤타이거의 하동 쑥차인데 <laughs> 제가 요-, 또 요즘 쑥차에 빠져서 마치 향기로운 쑥떡 같은 향이 나는 차입니다. 향이 달달하고 편안해서 주로 저녁 시간에 마시고 있어요. 차를 그때그때 우려서 마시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시원하게 마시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차를 미리 우려서 냉장고에 하룻밤 정도 넣어둡니다. 언제든지 손쉽게 꺼내서 마실 수 있고 또 시원하기도 해서 좋더라고요. 차를 마시면서는 저녁 리드윗미 라이브를 준비합니다. 라이브 배경화면이랑 비지엠이랑 새롭게 설정해 두었어요. 자, 라이브가 시작되기 전에 얼른 둔둔이 산책도 다녀옵니다. 요즘 날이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산책을 가고 있어요. 둔둔이는 매일 이 시간만 아주 목이 빠져라 <laughs> 기다립니다. 나와보니까 달이 예쁘게 떠있네요. 하늘도 예쁘고요. 둔둔이도 아주 신이 났습니다.
둔둔아, 이리. 아니, 이쪽으로 가자. 근데 그림자도 귀엽네.
콧노래가 흥얼흥얼 나오는 기분 좋은 저녁 산책입니다.
<laughs> 왜? 왜 쳐다봐? 둔둔이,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싶어서 쳐다봤어?
평화로운 산책이었거든요. 근데 복병이 <laughs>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얘.
뭐해?
일 차 구름입니다.
아, 아, 나와, 빨리.
이 차 구름입니다. 얘가 그 고양이 응아 위에서 <laughs> 뒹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잠깐만 한눈 팔면 가서 저렇게 뒹굴고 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구를 거라고?
삼 차 구름입니다.
너 벌써 세 번째야.
오늘은 목욕 확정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laughs> 뭐야? 아이고 귀여워. 뭐야?
자, 둔둔이도 씻겼으니까 이제는 리드잇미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리드잇미를 할 때 제 모습은 이래요. 이 각도에서 보시는 건 처음이죠. 제가 읽는 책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과 책을 읽고 수다를 떨다 보면 진짜 뭐 세네 시간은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라이브 때도 종종 말씀드리지만 저는 책을 읽을 때 가급적이면 꼭 독서대를 사용합니다. 업무니 독서니 뭐 책상에 붙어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자세를 신경 쓰지 않으면 금방 몸이 아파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바른 자세로 독서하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는 슬슬 하루를 마무리해 봅니다. 마지막까지 좋은 루틴을 유지해야겠죠? 먼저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하루를 기록합니다. 요즘 일기를 정말 열심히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삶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기를 쓴 후에는 아침과 마찬가지로 가볍게 몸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몸을 쭉쭉 늘려놓으면 어쩐지 잠도 잘 오는 것 같아요. 둔둔이의 귀여움에 지지 않고 스트레칭을 한 후에 어, 짧은 명상도 합니다. 명상이라고 하면 뭔가 거창하고 그냥 차분한 심호흡 정도? 이렇게 몸과 마음에 좋은 것들로만 가득 채워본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늘 이렇게 지낼 수는 없죠. 하지만 종종 시간을 내서 이렇게 자신을 돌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하루를 마치며 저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공복이 여러분도 건강하고 멋진 하루 보내세요. 안녕!